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저 너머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수세기 동안 사람들은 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별을 탐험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러한 호기심은 인간의 본성 중 하나이며 우리를 탐험으로 이끄는 원동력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바다를 건넜듯이 이제 우리는 우주라는 바다를 올려다봅니다. 밤하늘은 단순한 아름다운 풍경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미지의 세계를 발견하라는 초대입니다. 우주를 탐험하는 것은 우리를 하나의 공통된 목표로 묶어줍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하늘을 공유하고 별에 도달하려는 같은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꿈은 우리가 로켓과 망원경을 만들고 거대한 질문을 던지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다른 행성으로 여행할 수 있을까요? 그 도전은 우리를 흥분시키고 하나로 만듭니다. 밤하늘은 우리에게 탐험을 부르고 우리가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한 계속해서 응답할 것입니다. 미지의 세계로 향하는 우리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우주는 한때 불가능해 보였지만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이루어냈습니다. 인류는 달의 발자국을 남겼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거대한 도약이었죠. 이제 큐리오시티와 퍼서비어런스 같은 로봇들이 우리의 눈과 귀가 되어 화성을 탐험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른 행성에서 헬리콥터를 날리기도 했습니다. 스페이스X와 같은 민간 기업들은 재사용 가능한 로켓으로 우주 여행을 더 저렴하고 빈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각 임무는 우리가 더 나은 우주선을 만들고 우주 비행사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모든 발견은 우리의 지식 라이브러리에 추가됩니다. 이러한 성과는 미래 탐험가들을 위한 디딤돌입니다. 우리는 다음 목적지를 바라보며 이러한 성공을 바탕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불가능은 한 번에 한 임무씩 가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의 여정은 계속되며 매번 도약할 때마다 더 멀리 나아갑니다. 우리는 달로 돌아갑니다. 이번에는 머무르기 위해서입니다. 아르테미스 임무는 달기지를 건설해 심우주 여행을 준비합니다. 달은 화성으로 가는 우리의 디딤돌입니다. 화성은 춥고 멀지만 우리가 아는 행성 중 가장 지구와 닮았습니다. 화성에 찍힐 최초의 인간 발자국, 역사에 남을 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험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세계에 도달하려면 더 나은 도구가 필요합니다. 재사용 가능한 로켓은 발사를 더 저렴하고 지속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우주선이 스스로 항해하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돕습니다. 태양 전기 추진 및 핵 추진과 같은 새로운 엔진은 우주 여행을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에서 식량을 재배하고 장기 임무를 위해 공기와 물을 재활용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유연한 우주복과 더 똑똑한 서식지는 우주 비행사들이 편안하게 생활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모든 혁신은 우리가 우주를 방문하는 것을 넘어 우주에서 생활하는 것에 더 가까워지게 합니다. 이러한 도구들은 우주에서의 우리의 미래를 위한 토대입니다. 기술은 공상과학을 현실로 바꾸고 있습니다. 각각의 돌파구는 우주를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탐험의 미래는 우리가 오늘 만드는 도구에 달려 있습니다. 왜 우주를 탐험할까요? 발견을 위해, 과학을 위해, 그리고 더 나은 삶을 위해서입니다. 우주 연구는 거대한 질문에 답하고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발명품으로 이어집니다. 우주에서 우리는 국경 없는 하나의 행성을 봅니다. 우리가 하나의 집을 공유하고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국제우주정거장은 협력의 힘을 보여줍니다. 우주에 대한 꿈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함께라면 한계가 없습니다.